안녕하십니까. 우리 교양이 넘치고 우리 사랑스러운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 뢴트게늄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컨텐츠 뢴트 문학 시간. 이 뢴트 문학 시간이라 함은 최근에 있었던 이제 그런 문학적인 소양, 요즘 되게 사람들이 책을 많이 안 읽기 시작하거든요. 또 읽으면서 좀 독서도 좀 하면서 네 명의 작가분들을 이렇게 섭외를 했습니다. 다들 한 번씩 인사 한 번씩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음악 활동도 하면서 글 및 가사 이렇게 적고 있는 아마데우스최라는 작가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는 이 초월적인 무언가를 또 탐구하고 어, 그거에 대해서 또 창작하는 것을 좋아하는 유 작가라고 합니다.
음.
네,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실이 아닌 걸 가지고 사실로서 만들어내는 어떤 재창조의 영역에 도전을 하는 또 같이 한번 배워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안녕하세요. 무엇보다 십 대의 감정을 솔직하게 전달하고 있는 인터넷 소설 작가 독고혜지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저는 이제 인간과 인간을 탐구하고 플라토닉 이제 그런 것들을 조금 연구하고 있는 연구자 이제 작가 뢴트게늄이라고 합니다. 그냥 그러면 이제 저희 첫 번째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첫 번째 시간 어떤 시간이냐? 바로 우리 여러분들의 기량을 살펴볼 수 있는 시간, 문학 캐리커처 시간이 되겠습니다.
음.
아.
우리가 이제 각자 한 명씩 문학의 소재가 되어서 앞으로 나와서 이 사람을 소재로 우리가 글을 한 번씩 써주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우리 오늘 작가들의 모임이니만큼 교양이 있고 되게 문학적이고.
음.
아, 이거 잠, 잠시만요.
어...
저희 이거 익명성이 보장된다고 하지 않았나요?
네.
네네.
왜 보장이 안 되는 것 같지?
아, 이거 이름이 적혀 있는 것 같죠?
아마 작가님이 약간 개성이 강하셔서.
음.
렌, 렌, 렌. 땅에서 삼 년 이 날만을 기, 이, 다려왔, 어, 어. 나무에서 짝을 찾아 나는 오늘도 렌, 렌, 렌.
죄송한데 혹시 표현이 잘못된 것 같은데 앞부분만 다시 읽어봐도 될까요?
렌, 렌, 렌. 자, 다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두 번째 작품입니다. 한 사람의 마음에 머무르기엔 너무 많은 계절을 품은 사람. 아스라이 여자를 울리고 남자를 취...
음.
아스라이 여자를 울리고 남자를 취하는 사람이 공상적, 망상적으로 좀 느끼지 않았나? 좀 그렇게.
저는 이게 약간 정치적인 작품이라고도 생각이 들거든요.
맞.
예, 작가.
프로파간다적인 의도가 다분히 담겨있지 않나. 특정 상대를 향한 어떤 이제 이미지라던가 본인이 이제
아마추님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이 새끼 여교맨들이랑 합방하고 반장인 양 리더인 양 결국 설반에 비하면 범부.
까리한 방사능 리얼 방사능 호 파리라인 방사능 리얼 방사능 호. 작곡도 에이아이가 더 잘하고 <laughs> 노래 부르는 건 믹싱 빨지.
댓글 아닌가요?
음,
예예.
인터넷에 사람들의 악의를 담은 마, 마지막에 유키라라고 적은 것까지 가면 무도회장을 보는 듯한
아.
그쵸,
그런 걸
아.
그쵸.
어, 깊은
네요.
하셨군요.
자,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자, 아무리 고뇌가 깊다고 하더라도 더욱 깊어지는 것은 비순구와 눈물뿐이더라.
어, 되게
외모에
아.
고급진 어휘를 쓰셨네요.
예예.
네.
이제 비순구, 에, 코 비의 입술순 해서 코와 입술 사이에
어, 한방이 느껴지네요. 음. 아, 팔자주름을 말씀하시는 걸까요?
아.
이렇게라도 표현을 한다고 하긴 듣긴 했습니다.
아, 팔자주름이었군요.
음.
좋습니다. 제가 얼평까지 이렇게 너무 잘 봤고요.
네.
네네, 감사드립니다.
아,
아,
예.
전가요?
융터르님. 아, 저 영감이 진짜 많이 떠오르죠.
네네. 화면 가리겠습니다.
문학 보기를 누르면 될까요? 장속 깊숙한 어둠 속에서 조용히 피어나는 작은 생명의 숲이여, 흐드러지게 피어나 나를 책임져다오. 내 대장 속 융털. 아, 사실 이게 수미상관이 어떻게 보면 완벽한 거거든요.
어.
아까 얘기했던 이 자연물에 빗대어서 예, 은유를 한다.
음. 음. 혹시 그냥
융터르님이 주제가 아니라 융터를 주제로 썼지만 마지막에 뭐 융터르에 대한 문장 한 문장 추가해주면서
예.
음.
막
다음 거 한번 예, 보도록 하죠.
가보시죠.
이거 읽어주시겠습니까?
어허, 소설을 쓰셨어요.
네네네.
네.
융짱 오하요.
아유.
융터르는 자신을 부르는 목소리에 고개를 들었다. 융짱 지고쿠다요 지고쿠.
이제 우리 독작가님께서 소재가 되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사실 헤럿비 문학 아님.
말을 꺼내는데 이렇게 시간이 걸릴 줄은 나도 몰랐어. 네 앞에 서면 괜히 마음이 조용히 흔들렸거든. 나는 너를 좋아해. 아니, 어쩌면 사랑이라는 표현이 맞을까? 조용히, 오래, <laughs> 변함없이. 너의 귀족.
야.
아.
야,
아.
아,
아,
많은 분들이 망각할 수도 있지만 독고혜지는 일단은 미자긴 하거든요. 귀족보다는 이제 귀축에 가까운
아, 그쵸.
아, 그
사람이지 않을까.
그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아, 예.
음흠.
독고혜지, 그녀는 철의 갑옷 전사. 갑옷의 틈새로 창을 찔러 넣어. 그녀는 쓰러지다.
당 떨어지신 분 한 분 계신 것 같은데 이거 누구지?
아요? 그러니까
겉으로 보기에는 털을 두르고 있은 것처럼 보이지만
응. 어.
음,
알고 보면 그녀도 틈이 있고 약한 연약한 소녀다.
그 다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뭘?
똑같은 걸 두 명이서
야.
음. 아니
아, 주제가 같네요.
야.
아니 음.
나는 비즈니스 킴, 로마의 귀족이자 독고혜지 <laughs> 남편이자 친구이자 연인이자 평생을 살아갈 동반자이다. 그녀는 얼굴을 붉히며 무심코 고개를 끄덕였다.
음,
끄덕끄덕.
끄덕끄덕. 음.
제가 살면서 행동 지문을 쌍따옴표 속에 넣은 건 처음 봐요.
비즈니스 킴은 독고혜지와
그러게요.
그건
<laughs>
<laughs> 말로 했나봐요.
말로 한 거잖아. 네.
저희 이제 어느덧 벌써 이제 문학 캐리커처 시간 어떻게 좀 즐거우셨을까요, 여러분들? 남아있는 것들이 N행시 시간과 우리들의 평론 시간이 있는데요.
예.
네.
N행시는 짧게 한두 개 정도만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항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붕어빵.
하하.
저는 그럼 연습 삼아서 렌트님이 한번 시범을 보여주시면 정말 좋을 것
붕어빵. 네네.
아, 좋은데요?
같거든요.
붕?
붕어님, 어제 치유술사 얻으셨던데 정말 축하드립니다.
어.
어.
어, 진짜 이거 진짜 저는 진짜 블러님이 치유술사 탄 게 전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우리 든든한 메르시.
빵.
빵.
빵이야! 개부러워! 나도 치유술사 하고 싶다! 개부럽다!
어.
아하, 이런 식으로.
아하.
네.
아, 제가 더 잘할 것 같은데요?
자, 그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붕.
예예.
어,
어?
빵.
빵! <laughs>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자, 좋습니다.
아, 제가 해 보겠습니다. 아, 부끄러워, 부끄러워 정말. 유키라님 너무 부끄러워.
어,
아, 어떻게 여기서 저런 거를 정말 내가 부끄러워 죽겠네.
어?
빵.
빵.
빵 터졌네 정말. 어우.
오, 잘
야!
감사합니다.
야!
살린다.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융터르의 붕어빵 안 들어볼 수 없겠죠?
자, 기세로.
붕,
붕어 아까 전에 얘기하신 게 그 감블러님 얘기하신 건가요?
어?
어.
어, 렌트님 상행시, 삼행시는
빵.
빵.
빵점 드리겠습니다.
<laughs>
오.
자, 우리들의 평론 시간은 저희 다양한 분야의 이제 문화들이 있죠. 뭐 책, 영화, 그림, 이제 다양한 분야들이 있는데 이제 여기서 저희가 아는 그림이 있을 수 있고 모르는 그림, 모르는 영화, 모르는 책들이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은 교양이 있고 격식이 있게 마치 본 것 마냥 이제 이것들에 대한 이야기들을 나누고 좀 토론, 토의하는
음흠.
음.
시간, 그런 비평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 보겠습니다.
아.
어.
어.
그렇죠.
딱 봐도 미야자키 하야오의 영향을 받았다는 게 이제 드러나는.
뒤에.
보 보이네요, 보이네요.
많이 진하게 받았네요.
예.
이거 하월의
지브리
어.
움직이는 성 배경이 너무 똑같은데요.
풍이네. 음.
그리고 엉덩이가 이렇게 과도하게 큰 거 보니까 확실히 일 퍼센트 같네요.
아. 이게 그 애착 모자였던 것 같긴 하네요.
어.
이제 머리 그 모자에 이렇게 비듬이 많이 묻어있네. 음.
근데 애착이더라도 오래되더라도.
그렇죠.
이분이 사실 그 왁구님 방송도 굉장히 많이 챙겨보시는 분이,
응.
나,
아.
이분이 그래서 여기 밑에 보시면 아르마 비빈 것도 자랑스러워서 여기 써놓으셨어요.
아, 아르마.
아.
아, 아르마가 있네.
아, 이분도 아르마 나오셨어?
알마가 있네요. 아,
얼마.
그 그리고 이게 양말을 홍보하네요.
아쉽네요.
저 올리버 야 삭스. 음.
아, 그렇네요. 저거 색?
예.
어.
아, 저, 죄송합니다.
<laughs>
예?
아, 그니까 저거 A, 그
렌트님.
아.
A를 원래 그 에이 이로 읽는 거 삭, 삭이 아니라 그렇게 읽는 거 아닌가요? 그,
네.
에,
발음 쪼끔
그럼 어떻게 읽는지 좀 발음
예.
주의해 주시면 예 교양 있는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제가 잘 몰라가지고.
올리버 Sachs.
걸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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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아, 이 코미디 영화죠.
아, 이거 웃긴 영화잖아요. 이거 개그 영화예요.
예.
네, 희극,
이거 성인용
아, 그쵸, 이거.
희극이에요, 희극.
아니에요, 렌트님?
그쵸. 야, 너 어떻게 봤냐, 혜지야, 이거?
아씨.
뭐라고 써있는 거야, 이거, 이거. Lie is beautiful.
아, 저거 그냥 낙서해 놓은 거예요.
아, 낙서군요.
참여형 영화라 그래가지고 예, 시청자분들이 같이 완성을 해갔으면 좋겠다 해서.
아,
내년에 개봉하네요? 이거 아직 개봉 예정작이에요?
에?
올해 이천이십오 년인데요?
예? 이십사 년 이십사 년 아니에요 지금?
과거에는.
올해 이십칠 년이에요.
기순구에 딱반 말이 없네.
예, 아.
<laughs> 아, 안 돼요.
죄송합니다.
그러면은 그 손가락이 쑥 푹 들어가가지고 네, 다시.
다시 못 꺼낼 수도 있어.
자, 그러면은 저희 이제 이걸 다 봤는데요. 여러분들이 되게 교양 있고 문학적이라는 사람이란 거를 좀 깨닫게 되는 계기가 아닌가 싶었습니다.
음.
이만 뢴트문학은 여기서 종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재밌었습니다.
음, 좋았네요.
좋았습니다.
음.